시간 관계상 짧게 하겠습니다. 배당차가 좀 나죠. 일 차전의 영향인지 완성도 높은 타격 테크닉에 아직 기대가 있는지 시릴간이 압도적인 top dog입니다. 이 둘은 이천이십일 년 서로 싸워보기도 했고 투이바사와 로젠스트릭 이 두 상대가 겹치는데 개인적인 생각으론 서로에게 아주 할만한 matchup이라고 생각합니다. 포인트 싸움의 관점에서가 아니라 절대적인 스타일로만 봤을 때 볼코프는 시릴간에게 아주 까다로운 상대라고 생각하기 때문이고 그 이유를 설명해보자면 가장 먼저 볼코프는 현재 헤비급에서 가장 장신의 킥을 통한 싸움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입니다. 중심을 높게 두고 가볍게 스텝을 밟아주며 좋은 리듬의 풋워크를 통해 in and out을 해주는 독특한 스타일의 시릴간과는 조금 다르게 볼코프는 더치 킥복싱에 가깝게 중심을 잡고 킥으로 컨비네이션을 마무리하거나 상대의 킥에 바로 킥으로 반응해주는 성실한 스타일의 파이팅을 구사합니다. 일 차전에서도 시릴간이 킥을 냈을 때 볼코프는 그대로 계속 킥으로 받아줬고 킥의 볼륨이나 레그 킥의 유효타 횟수도 볼코프가 훨씬 더 앞섰죠. 자신의 거리보다 더 길고 더 많은 볼륨으로 킥을 내주는 볼코프를 상대로 자신이 좋아하는 거리에서의 리듬을 활용하지 못하자 시릴간은 in and out에 많이 의지를 했습니다. 휘테커가 잘하는 블리츠와 조금 비슷하게 런지로 들어가며 포켓에서 컨비네이션을 내고 케이지에 밀어주었고 평소보다 훨씬 더 뒷손에 많은 비중을 두고 단발로 밀어주거나 붙어버리는 경기를 했는데 이게 포인트 싸움과 저지들에게 생각보다 잘 먹혔습니다. 결과가 만장일치이긴 했지만 꽤나 타이트한 체스 매치와 같은 양상이었죠. 시릴간과의 일 차전도 그렇고 많은 경기에서 나타나는 볼코프의 문제는 소극적이라는 겁니다. 먼저 받아주고 난 후에야 타격으로 밀고 들어가는 습관이 있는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선호하다 보니 상대가 먼저 밀고 들어오지 않고 슬금슬금 전진을 해오면 케이지에 등을 대는 안정지향적이거나 소극적인 장면들을 가끔 볼 수 있는데 볼코프는 직선적인, 즉 위에서 내리꼽는 스트레이트성의 펀치들이나 컨비네이션으로 끝까지 밀어주는 공격들이 강점이 있는 선수이지 긴 리치 때문에 포켓 안에서의 효율이 좋지는 않은 편입니다. 결국 소극적인 볼코프를 상대로 일 차전에선 시릴간의 리듬 체인지를 통한 러쉬, 달라붙어 underhook을 파고 케이지에 밀어주며 포인트를 많이 땄습니다. 또 필요 이상으로 뒤로 빠지고 받아주려는 운영을 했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도 볼코프가 더 지쳐 보였죠. 이 차전도 스탠딩 상황에서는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많지만 최근 있었던 네 번의 경기에서 볼코프의 경기력이 아주 좋았기 때문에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 경기에 볼코프에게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은 장면들은 body kick 캐치를 고려해야 하고 장신인 볼코프에게 하이킥으로의 셋업이 쉽지 않을 가능성이 많은 만큼 시릴간이 일 차전과 비슷하게 레그 킥의 비중을 두고 in and out을 통해 가까운 거리에서 아예 붙어 underhook을 파려고 할 것 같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볼코프가 타이 클린치를 잘 이용해 바디의 knee kick을 좀 더 적극 활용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일 차전과 같이 계속 back step을 밟아서는 이번 경기는 특히 삼 라운드이기 때문에 좋은 그림이 나오기는 어렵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릴간의 약점은 모두가 알다시피 grappling이고 타격에서의 테크닉은 헤비급 역대 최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Takedown 방어를 중점적으로 훈련을 했을 것이 당연한데 볼코프가 이런 점을 잘 공략해 줄 수 있을지, 아니면 발전된 시릴간이 최근 사 연승을 달리고 있는 볼코프를 잡고 다시 한번 title shot을 가져갈 수 있을지. ufc 삼백십의 main card 시릴간과 알렉산더 볼코프의 아주 아주 얕고 짧게 알아본 분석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이번 주 경기 시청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